네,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초보 TV입니다. 네, 오늘은 5월 26일 화요일인데요. 지난번에 샀던 mRNA는 stop loss를 통해서 팔렸어요. 조금 손해를 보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오늘 화요일 아침에 하나 샀죠. LLNW라는 건데 Limelight Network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Limelight Network라는 이 회사는 인터넷 광고를 대행해주는 업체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애널리스트들은 이제 비교적 좋게 평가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뭐 돈은 그렇게 많이 벌지는 않고 있어요, 회사가. 그리고 이제 쭉 보면은 제가 오늘 아침에 예, 여기 나오네요. 5불 50센트의 cost가 5불 50에 샀어요. 그래서 지금은 5불 58센트 네, 제가 이미 좀 많이 오르고 난 후에 샀죠, 오늘. 앞으로 좀 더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까지 제 투자한 거에 대해서는 1.46%의 수익이 이제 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또 하나 더 이제 사고 싶은 주식이 하나 있습니다. 그 주식 이름은 Cloudflare라는 아마 네덜란드 회사라고 알고 있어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NET. 네, 조금 느린가 본데요, 인터넷 connection이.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NET, 네, Cloudflare 라고 나와 있죠. 자, Cloudflare라는 회사, 이 회사도 뭐 지금 그렇게 돈을 벌고 있는 회사는 아니죠. 소프트웨어 회사고, 예, 캘리포니아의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회사예요. Cloudflare는 Cloud-Based Service라는 회사인데, 네, 일단 지금 오늘 하루 움직인 걸 보면은 내려왔다가 이제 어느 정도 지금 consolidation을 하고 있는 중이죠. 이제 제 생각에는 좀 올라가고, 그리고 이제 좀 앞으로 전망이 괜찮다는 회사라고 해요. 그래서 buy를 클릭해서 오늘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살 때는 market order 말고 limit order를 하겠습니다. limit order를 해서 지금 가격이 28불이니까 28불 넣고서 여기 continue를 클릭하고, 그 다음에 오늘 하루 좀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쓸 수 있는 돈이 444불 58센트니까 한 20주를 사겠네요. 20 몇 주를 살 것 같은데 20주를 넣, 아, 20주가 안 되는군요. 그러면은 한 15주를 살까요? 420불어치 사는 김에 16주를 사죠. 448불. 아유, 이건 안 되겠네. 다시 15주 420불어치를 사도록 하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15주를 28불의 limit price로 제일 최고가, 저희가 지불하겠다는 제일 최고가가 28불이고요. 그리고 이제 estimated cost는 420불입니다. 자, 그래서 이걸 위로 swipe를 하면은 이제 오더가 보내지죠. 그래서 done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27불 98로 약간 내렸는데, 일단 제가 15주를 27불 99에 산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제가 1000불을 지난번에 transfer를 해서 1000불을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지금 1002불 59센트, 0.81%가 수익이 났네요. 오늘 8불 정도. 예, 그래서 이 상태에서 또 이제 계속 지켜보도록 하고, 제가 보기에는 이 Limelight Network라는 회사랑 .NET, 아니, Net Cloudflare라는 회사들이 소프트웨어 회사이기 때문에 이제 시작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으니까 좀 장래성을 보고 좀 중장기적으로 이제 갖고 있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그래도 뭐 여차하면 팔 수가 있죠. 더 좋은 게 사야겠다고 생각되면 일부를 팔든지 다 팔든지, 팔고 또 다른 걸로 갈아탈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장기적으로 전망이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오랫동안 가지고 있을 생각인데, 만약에 이제 주식시장 전체가 내려가기 시작하면 이제 그때는 또 팔 거예요. 팔고 다시 다 떨어진 후에 다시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합니다.